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아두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생활정보 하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서울시 공공야간약국에 대한 정보인데요. 서울시는 2020년 9월 16일부터 공공야간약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공야간약국은 평일은 물론이고 토요일, 일요일 및 공휴일 야간 시간대에도 의약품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고요. 전체적으로는 31개 약국, 365일 운영하는 약국은 23개입니다. 각 구별로 보면은 이렇게 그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요. 어떤 구는 하나만 있는 곳도 있고 중구처럼 3개가 있는 곳도 있습니다. 대부분 2개에서 3개 정도 이렇게 지정이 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갑작스럽게 몸이 아플 때가 있는데요. 병원에 가기는 애매하고 약국을 가자니 이미 문을 닫아버려서 난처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아직은 그 숫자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야간에 운영하는 공공야간약국이 있으니까요. 내 집 주변에는 어느 곳에 공공야간약국이 있는지 미리 파악해 두시면 위급상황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직은 그 정보를 찾기가 수월하지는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들어왔는데요. 공공야간약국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지 못하신 분들은 120번, 120번 다산 콜센터로 전화를 하면은 지금 현재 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공공야간약국에 대한 위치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공야간약국의 위치까지 파악해 두진 않더라도 최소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공공야간약국이 있다, 이런 정보만 알아두더라도 위급할 때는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특히 집안에 노약자가 있거나 어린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서울시에서 365일 밤에도 문을 여는 공공야간약국이 있다, 최소한 이 정도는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